아이, 방지턱 아까부터 개빡치네. 와! 자, 오늘의 니케인데요. 제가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친구도 삼십 명 다 만들었고, <laughs> 친구 삼십 명 다 만들었고, 지금 보시면은 전초기지 삼십팔 퍼센트밖에 없죠? 자, 몰드가 무려 백 개인데 제가 이거를 어? 아끼고 아껴서 여러분이랑 같이 깔라고 안 깠단 말이죠. 자, 까보겠습니다. 아, 레이븐이 얘죠. 자, 이거 가면 되지? 오케이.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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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븐! 아, 올 거잖아. 지금은 딱 오는 타이밍이거든요. 타이밍이. 왜냐면 에스에스알 몰드 두 개 날리고 백 개 날리고 티켓 열 장 날리고 레이븐! 아. 여기서는 레이븐 안 떠요? <laughs> 아니, 니케야, 내가 너 모바일에 깔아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잡은 고기라고 지금 이러는 건가? 너 나한테 안 이랬잖아. 아니, 하... 하나만 줘. 하나만. 하나만 줘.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지난 일주일 동안 니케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 줄 알아요? 내놔. 아이씨, 그거 진짜. 아, 오케이. 여기다, 여기. <laughs> 왔다. 응. 지금 몰드를 거쳐서 레이븐을 거쳐서 일반 뽑기를 거쳐서 하트 뽑기에서 나올라고. 백 퍼센트. 진짜. 왔나요? 왔나요? 아, 제가 목이 아파서 크게 소리를 못 질러요. 니케님, 제발. 제가 평소처럼 소리 지르지 않아서 그러시나요? 오셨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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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양. 아유, 오셨나요? 오셨나요? What? 아이씨. 레이븐 뽑아? 아니, 레이븐 뽑으려면은 다이아 쓰지 말라는 거죠? 그니까, 그죠? 한만 할까, 한만? 에이! 에이! 비켜, 비켜! 에이! 할아버지 비켜! 할아버지 비켜, 비켜! 에이! 아이씨. 에이! 비켜, 비켜! 아이, 꺼져, 꺼져. 꺼져, 꺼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씨.
내가 말했잖아. 청진기 대본이 님은 저게 못 뽑는 분야. 제 이분은 족박대충으로
족밥 대충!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그건 거지. 얘가 이렇게 삼만 개를 쏟아 부을 정도예요? 그 정도 아니잖아, 그죠? 그쵸? 다른 필그림 성능캐가 더 맞는 거지. 그냥 여러분은 그냥 날 긁고 싶은 거잖아, 그지? 여러분은 그냥 내가 어? 시작한 지 하루 된 애가 홍련 가지고 있고 아르카나 가지고 있고 어? 막 이브가 공짜 뽑기로 나오고 이러니까 그냥 열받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보여주지 말아야겠다. <laughs> 보여주지. 비켜 비켜. 자, 가리고 가리고 해야겠다. 가리고. 기다려. 핫! 아,
피하라고 제발.
넌 내가 뽑을까봐 지금 어 그게 무서운 거지? 너, 너보다 돈 조금 쓰고 뽑을까봐 그게 무서운 거지? 쫄보 녀석아. 아이 근데 아 이거 버그예요? 아, 아이 뭘 한 번만 더야. 안 돼요. 나 너무 약해서 저런 거 뽑을 때가 아니에요. 아이고 다
삼만 원 패키지 구매 그그.
아, 왜 그러냐. 아, 별로래잖아, 효율이. 효율이 안 좋대요. 아니, 뭐, 투네로 저렇게 넣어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도 할 수 있는 좋은 명분이. 아, 저렇게 투네 소매넣기라면.
어, 어, 별로임. 청진기 되니 답인데 나 그냥 핑클이 나올 때 그때 내 이분은 패시 고.
아, 저는 자꾸 나 레이븐 뽑을까봐 졸라 견제하네. <laughs> 아이, 너 딱 기다려라.
청진기 틀렸다는 거 증명해야지. 설마 이대로 져요?
아이, 아이, 뭘 줘요? 안 줬어요. 안 줬어요. 무슨 소리야. 안 줬어요. 결국 시프트업 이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결국 이기는 건 시프트업 같은데. 야, 너 잘 들어, 레이븐. 내가 너 뽑겠다고 지금 삼만 원 긁고 왔거든. 진짜 너 나와야 돼. 나 이렇게까지 막 가차에 목매지 않는데 너 안 나오면 너무 열받을 것 같거든. 나와줘야지 네가. 그래야 내가 게임을 더 열심히 하고 혼자서 몰래몰래 또 하고 그러지. 너 이렇게 안 나오면 곤란해. 뉴비 절단기가 될 거야.
어? 레이븐, 너 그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지금 콜라보로 나왔는데 네 역할이 뉴비 절단기는 아니잖아. 그러면 안 돼. 나와줄 거지? 나와줄 거지? 아이, 뭘 망했어요, 양! 삭제. 아이, 초치지 마십시오. 저 지금 굉장히 예민해요. 저, 저 지금 굉장히 예민하니까 조심하십시오. 오셨나요? She's coming. She's coming. 벨리고! 아씨. 아이, 방지턱 아까부터 개빡치네. 와! 오셨나요? 방지턱을 뚫고! 방지턱을 건너서! 오셨나요? 이 험한 길을 달려서 결제 태도에 부응하러 오셨나요? 오셨나요? 어, 맞나? 아! 레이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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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븐 청진기 갖다 버려라. 할아버지 틀니 갖다 버려라. 나는 삼만 원에 뽑았는데 너는 다이아 육만 개 썼지. 레이븐, 레이븐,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넌 이긴 빙신이야. 너가 이긴 거야.
그래, 빙신이어도 이기면 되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혹시 익명님 계신가요? 왜 조용해지셨지? 포기하라고 제발. 내가 말했잖음. 청진기 대본이 절대 못 뽑는다고. 그냥 레이븐 없는 족밥 대충으로 남으셈. 나만 갖고 있는 게 나음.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야? 나와버렸네. 음.
이게 족같은.
<laughs> 레이븐 좋은 건가요? 쓸만한가? 좀 돈 아깝긴 하네. 삼만 원. <laughs> 천오백 원. 아, 그러게. 홍련이는 천오백 원에 나왔는데 레이븐 삼만 원은 좀 아깝네. 이분은 공짜였는데. <laughs> 아, 이분.